샬롬, 반갑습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십 계명 중에 구 계명에 연관된 내용인데요. 법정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짓 증거를 금하고 있, 있습니다. 소송의 상대방을 오늘 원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원수라고 할지라도 상대방의 재산을 보호해 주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또한 사사로운 감정을 배제하고 엄정한 재판을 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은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는 이유로 그 가난한 자의 편을 들어 정의를 굽게 하지 말라 하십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안쓰러운 환경이 있는 자가 있을지라도 그 가난한 사람의 편에 서고 싶은 마음이 들지라도 공정하게 재판을 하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세상을 정의와 공정으로 다스리시고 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랑한다라는 이유만으로 그 재판을 굽힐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사랑의 마음 때문에 공정성을 포기하신다면 이 세상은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는 살아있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공정과 공의를 양보하지 않으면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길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죠. 어, 오늘 또 나오는 재판의 내용은 칠 절에 너희는 거짓 일을 멀리하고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않는다 선언하십니다. 거짓 일을 하지 말라 이렇게 하시지만 어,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은 인간의 마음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로마서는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아, 삼 장 십 절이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우리는 인간의 그 재판정에만 갇혀 사람의 근원적인 그 마음의 부패하고 거짓된 상태로 인해서 죽어 마땅한 하나님 앞에서의 그 서슬 퍼른 하늘의 재판정을 잘 생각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땅의 재판정이 아닌 하늘의 재판정에 결국 서야 하고 그 재판정의 규정은 모든 사람을 유죄로 선고하고 말 재판정입니다. 그러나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하나도 의인이 없는 사람의 인생을 위해 공의의 재판과 심판을 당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무죄한 자요, 이 세상의 유일한 의인으로서 유죄하고 불가능한 죄인인 우리를 위해 굽히지 않는 공의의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심판은 공정한 것이죠. 우리의 죄의 삯은 사망인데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시고 하나님의 의로운 재판과 심판을 받고 감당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공의를 굽히지 않으시고서도 사랑하는 우리를 구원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을 무죄한 자다 이렇게 부르시면서도 불의한 것이 아니라 합당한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을 의인이다라고 하셔도 거짓 증언을 하시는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의인이 아니라 악인이라고 부르는, 부르는 것이 오히려 이제는 하나님의 의로운 재판을 무시하는 꼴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받으신 의로운 재판 때문입니다. 장차 우리가 서게 될 하늘의 재판정에서는 여러분의 이름이 불리고 기소 의견이 제시될 것입니다. 사형이라는 기소 의견이죠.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유능하신 변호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셔서 바로 여러분을 변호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바로 나의 피로 바로 우리들이 이미 재판을 받았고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가 이미 죽었고 부활을 통해 새 사람이 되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변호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하여 무죄를 선고하시고 의인됨을 선고하시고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을, 여러분을 향한 어떠한 불의한 재판도 다시는 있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대신하시어 영원한 재판을 받으셔서 내가 무죄 선고를 받고 의롭게 되었다라는 선고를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안식일의 의미입니다. 영원히 쉼을 얻습니다. 진리는 무엇이냐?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영혼의 쉼을 얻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관통하여 흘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받으신 재판 안에 여러분의 영혼이 안식하지 못하면 마치 동맥경화에 걸린 것처럼 생명이 흘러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의 영혼이 안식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받으신 그 의로운 재판 안에 안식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러한 확실한 구원의 일에 여러분의 모든 문제들을 맡겨드리면 그 가운데 양식과 생명이 넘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받으신 의로운 재판에 안식하여 생명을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굽히지 않는 정의와 공의에 따라 죽어야 할 우리를 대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합니다. 깊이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강철 같은 공의에 따라 모든 심판을 우리를 대신하여 받으신 것을 깊이 생각합니다.
주님이 받으신 의로운 재판으로 인해 우리가 살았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오늘 주님이 받으신 의로운 재판을 신뢰하며 그 안에 안식하게 하시고 그 안식 안에서 흘러나오는 부활의 생명을 충만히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